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와 마늘쫑 볶음을 또 준비했어요. 멸치를 넣어서요. 또 제가 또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기름이 볶지 않고 담백하고 맛있게 오늘 마늘쫑과 꽈리고추 볶음, 제가 또 맛있고 간단하니 몸에 좋게 오늘 좀 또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마늘쫑을 드시기 좋을 만큼 크기로 좀 썰어주고요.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. 이 꽈리고추도 예, 큰 것들은 중간중간 좀 썰어주세요. 그래야만이 꽈리고추 속으로 양념이 쏙 들어가거든요. 그냥 해놓으면 이게 속이 좀 싱거울 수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. 얘도 이렇게 놔두고, 이제 양파도 절반, 절반 썰어주고, 실파 작은 거예요. 실파 네 개를 이렇게 얘도 이렇게 좀 크기를 이렇게 숭덩숭덩 좀 썰어주고, 여기 팬에다가 기름을 붓지 말고요. 물을, 물을 한 두 숫 정도, 세 개 부숴볼까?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수저. 마늘쫑이 들어가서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좀 서운하니까. 그리고 불은 중불로 해주세요. 이렇게 썰어놓은 마늘쫑 얘네, 얘네들을 다 이렇게 넣어줘야 돼. 그래서 불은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 해서 한번 이렇게 쪄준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한 삼 분 정도 쪄주셨다가 이때 이제 양념을 하면 되거든요. 진간장. 자, 이렇게 네 수저 넣고요. 자, 까나리 액젓 한 수저 넣어주고, 좀 싱거울 것도 같고 까나리 액젓 한 수저 반 정도 넣고, 자, 매실원액 두 수저요. 매실원액이 없으시면 설탕 수저 끝으로 조금만 넣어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꽈리하고 이거 뭐야 이거요. 마늘쫑, 마늘쫑이 양념이 벨 수 있도록 또 좀 덮어서 한 일 분 정도 좀 더 떼주고요. 자, 이렇게 수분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. 이럴 때는 이제 뚜껑을 열고 이때부터 조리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제일 나중에 이 멸치를 넣으세요. 멸치를 먼저 넣어버리면 멸치가 짜게 되거든요. 이렇게 맨 나중에 그냥 내장과 머리만 떼고, 얘가 칠십 그램이거든요. 그리고 후추 좀 뿌려주고, 그리고 고춧가루를 먼저 넣으면 타니까 한 숫 정도를 한, 조그만하게 한 수저 해서 맨 나중에 고춧가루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제 뚜껑을 열고 조리하시면 돼요. 그리고 참기름도 한 수저 넣어주고, 제일 마무리 때 이제 쪽파를 넣어주고 하고 슬렁슬렁 뒤집기만 하면 다 돼요. 그래서 기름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맛이 좀 담백해요. 그리고 깨를 좀 넣어주고, 그래도 간은 한번 봐봐야지. 음, 살짝 싱거울 수도 있을 것 같네. 다시 한번 맛을 볼까? 좀 싱거울까? 음, 살짝 싱거울 것 같아. 까나리 액젓을 한 수저 반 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또 반 수저 정도 좀 추가해서, 자, 까나리 액젓은 전체적으로 두 수저면 될 것 같네요. 자, 다 됐어요. 맛있네요. 그, 그, 그 멸치가 들어가서 또 맛이 고소해졌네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있고 몸에 좋은 멸치볶음과 마늘쫑 볶음을 준비했어요. 함께 만들어 드셔서 건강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